아, 여러분, 제가 오늘 열 시 가깝게 방송을 끝내는 이유가 댓글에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그런데 <laughs> 펜트하우스 드라마를 봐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엔유들이 펜트하우스를 볼까봐 일찍 끝내주는 거예요. 참 저의 그 배려를 몰라주고. 아직 저는 그 화제의 드라마 일 편도 안 봤는데 조만간 한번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. 그렇게 재밌다면서요? 아직은 안 봐봤어요. 근데 저도 그러, 제가 이제 생각했을 때, 아, 하마도 너무 즐겁고 재밌지만 이제 또 펜트하우스 하는 날이면 또 우리 엔유들이 오늘 하루의 마무리를 그걸 딱 보면서 마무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아, 적당히 배려를 한 거죠. 저 나름대로.
여러분 채널 유회승으로 오세요.
<laughs> 댓글에는 펜트하우스 안 봐도 돼! 라고 하면서 <laughs> 거짓말 치지 마요. <laughs> 생방송 시작하면은 같이 틀어놓을 거잖아요. <laughs> 그만큼 이제 화제의 드라마기도 하고 또 저랑도 같이 시간 보냈으니까 우리 엔유들이 더, 더, 어, 활기찬 하루의 마무리하면 저도 좋잖아요. 괜찮아, 재방송 보면 돼. 안 돼요. 재방송 본다고 할, 하려고 했다가 친구한테 스포 당하면 어떡하려 그래요. <laughs> 어쨌든 저는 아, 우리 엔유는 뭐 그래도 무조건 하마가 더 좋겠지만 아, 나름의 배려를 해서 저는 어차피 그 드라마를 아직 안 보기 때문에 저는 종영이 하고 나면 한 번에 몰아볼 겁니다. 그렇게 재밌다면서요? 근데 저는 드라마를 잘 안 봐서 아무튼 근데 저는 어차피 안 봐서 어, 열 시 좀 넘겨서 조금 넘겨서 천천히 마무리할 거지만 우리 펜트하우스를 보시는 엔유분들은 어, 마음 편하게 나가시라고 제가 또 배려를 한 겁니다. <laughs> 같이 멀티로 볼게. 친구 차단해 놓을게. <laughs> 와, 근데 진짜 그 드라마 대단한 것 같아요. 우리 지금 엔유들도 거진 다 보고 있나 봐요. 그 드라마 얘기를 하니까 엄청 난리가 났네요, 아주.